석점입니다.
엄청난 기록을 세웁니다.
네.
아, 이제 안혜지 선수가 전설에 도전하는 선수라면 이 선수는 그냥 전설입니다.
네, 지남 선수 달려주고 있죠.
이소희 석점 걸렸습니다.
어떤 팀에서 또 뭐 이적이라는 도전을 통해서 또 입단 십육 년 만에
가로채기, 김단비가 가로채기. 경기 시작하자마자 가로채기를 가져가는군요.
네. 네, 베테랑들에게는 한눈을 팔아서는 안 돼요. 컨택을 끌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배윤 선수가 스크린 한번 걸어줘. 여기서 이제 강기름 선수가 김단비에게 가로채기를 허용을 했습니다.
네, 자 이러면서 개인 통산 육백 번째 스틸을 또 기록했네요.
엄청나네요. 예.
네, 기록 부자입니다. 올 시즌 초반에 또 블록슛 기록도 세웠었는데.
허예은 쪽으로 보내주고요. 강이슬의 석점이 드디어 터집니다.
고!
개인 통산 칠백 번째 석점입니다.
야! 지금 상당 박스아웃 과정에서 리바운드를 잘 내면 갖고 가면서 아 정말 기가 막힌 한 점슛이에요.
지금도 앞쪽에 신지현 선수의 가로막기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네요.
선수 하면은 대표적으로 뭐 발만 맞으면은 네. 올라갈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노련한 김정은 선수는 또 자유투를 얻어냄으로써 또 득점 가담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자유투 성공하면서 자 이렇게 되면서 통산 최다 득점 변연하 코치의 이 기록과 타이가 됐습니다. 기록이 달성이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좀 높겠어요. 통산 최다 득점 이 위에 오를 수 있을까요?
네.
들어갑니다. 김정은 득점 이 위에 오른 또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마지막 남아있는 개인적 목표는 바로 정선민 전 선수의 기록을 깨는 거다라는 이야기가 아, 주말 낮 경기로 펼쳐지는 오늘 경기. 아.
조수아의 수비 이 초, 일 초 이경은이 따돌리고 던집니다.
와우!
이경은 오백 번째 석점입니다.
저 코너 쪽, 반대쪽 코너 쪽에 있는 선수를 좀 빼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자, 이번에는 자, 돌파로서 잘 마무리했고요.
네, 어, 신이슬 보내고 석점 버저와 함께 빨려 들어갔던 이경은의 오백 번째 쓰리 포인트였습니다.
네.
배혜윤이 받았고요. 배혜윤이 직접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아우.
결국 배혜윤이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네. 자, mismatch를 유발시키고 또 그 mismatch를 통한 골밑 공략을 해주고 있던 배윤 선수거든요.
네.
박혜진과의 매치업에서는 그래도 뭐 파워면이나 신장면이나 우위가 있기 때문에 자, 골밑 돌파를 잘해줬습니다.
그럼요. 와, 배혜윤 선수의 좀 멋진 장면이 나왔군요. 지금 약간 뭐 더블 클러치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네네. 또 상대의 타이밍을 뺏는 이런 스텝도 좋기 때문에 자, 지금도 타이밍을 뺏는 슛이 나와줬습니다.
그렇죠.
작전 시간이 요청이 됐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가는데요. 블락! 잡습니다.
아, 와.
KB스타즈 박지수입니다. 아, 박대 박의 대결.
음.
박지수와 박지현.
자, 완벽하게 스텝으로서 타이밍을 읽어내고, 자, 완벽한 block을 통해서, 자, 이거는 뭐 block의 의미.
세 개 중에 한 개만 들어갔어요. 김한별 뛰어들어갑니다. 인사이드 한엄지의 마무리.
자하. 네. 자, 이렇게 되면 열두 점 전반에 지금 모든 기운을 끌어다 쓴 건지 <laughs> 후반에 안 들어가고 있고요.
골밑 한엄지.
어허.
아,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자하.
다시 한 번 더 결국은 마무리가 됩니다.
아, 네, 역시나 김한별이네요.
네.
김한별이 이런 동생들이 좀 미스했던 것들을 흘린 것들을 다.
오십팔 대 오십이 여섯 점 차. 오, 고아라 볼을 빼앗아냈습니다.
오호. 야, 고아라요.
상대 실책 이후에 속공까지 마무리 고아라입니다.
자,
결국 역전에 성공한 우리은행. 그리고 또 가로채기.
아하, 이건.
여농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